네, 오늘 마지막 순서입니다. 저희 뉴페이스 이민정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두 번 나왔었죠?
네, 오늘이 세 번째입니다.
어때요? 반응은 주변에? 주변 지인들.
가족들한테만 <laughs> 알렸는데요.
네.
좋아하세요.
그게 다예요?
근데 그냥 피드백 해주시고.
계속 좋아해야 할 텐데, 그죠? 자, 오늘 말을 나눌 주제는 배터리 3사 실적이 발표가 이제 끝났어요. 그죠?
네.
어제까지였나요?
지난 30일 날 끝났습니다.
아, 30일. 아, 어제 자꾸 어제가 일요일 같네. 5월 1일 했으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난 30일 날 이제 끝났는데 실적은 예상대로 별로 안 좋았죠.
네, 아무래도 캐즘 구간에 진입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실적이 다들 전분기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 거의 다 하락한 상황입니다.
간략하게 먼저 LG 엔솔 실적 한번 짚어볼까요? 어떻게 나왔어요?
네, 일단 LG 엔솔은 매출 6조 1,200억 원, 영업이익 1,500억 원 수준인데요.
네.
영업이익에는 AMPC 수익이 약 1,800억 원 정도 반영됐어요. 그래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보조금인데 이걸 제외하면은 사실상 적자거든요.
AMPC라고 하면 보조금. 네.
약 300억 원 정도. 상장 이후 첫 적자를 기록했어요.
그걸 제외했을 경우에,
네네. 전년 동기 대비로 하면은 매출은 30% 증가했는데 영업이익은 75% 감소한 수준이고 전분기 대비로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23%, 53% 정도 감소했습니다.
네. 네. 삼성 SDI는 어때요?
삼성 SDI도 생각보다 하락하긴 했지만 생각보다 매출이 좀 잘 나왔어요. 5조 1,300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2,600억 원 정도인데요.
선방 수준이네요.
네, 3사 중에서 가장 실적 하락폭이 적었거든요.
네.
전년 동기 대비로는 매출 4% 엄청 소폭 하락했고 영업이익은 25%, 전분기 대비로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14%, 약 30% 정도 떨어졌습니다.
네. 나머지 이제 SK온은 어때요?
SK온은 되게 많이 안 좋았어요.
네.
일단 전분기랑 지난해랑 똑같이 일단 적자 3,300억 원 정도를 기록했고요. 매출은 1조 6,800억 원 정도인데 이게 전년 동기 한 3조 원을 넘었을 때보다 절반 수준 하락했습니다.
오, 엄청 빠졌네. 자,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제 전방에 아까 한주엽 대표도 나와서 얘기했지만 전기차 쪽이 워낙 안 좋으니까, 아니, 워낙 아니구나.
예전보다는 덜 팔리니까.
네, 작년보다는 성장세가 많이 둔화됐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배터리 쪽도 그 수요도 좀 부족한 거고, 뭐 작년 말까지만 해도 공장 어디에 짓네, 어디에 짓네, 뭐 얼마를 양재를 얼마치를 뭐 10년치를 수입을 하네, 뭐 이런 얘기 많았잖아요.
네네.
뭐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숫자들이 나왔는데 올해는 이제 조금 보면 속도 조절, 뭐 숨고르기 이런 구간인 것 같은데, 자 이제 문제는 이제 우리 투자자들이나 뭐 기업 그 해당 기업들도 그렇지만 이게 언제쯤 나아질 거냐, 이거 하나.
네.
두 번째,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낼 거냐, 이 두 가지잖아요.
네.
그 두 번째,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거냐는 결국엔 투자 전략 아니에요? 그죠?
네. 비용은 감축하면서 투자를 많이 하는 게 좀,
그거는 3사도 다 이제 컨콜 하면서 발표를 했죠.
네.
어떻게 뭐 하나하나 해볼까요? 삼성 어때요? 종합적으로 보면?
일단 종합적으로 대부분은 엔솔과 SK온은 뭐 투자에 있어서 속도를 좀 조정하겠다 이런 입장인데 SDI는 그냥 계획대로 공격적인 투자를 예고했습니다.
네. 계획대로 간다.
네. SDI는 일단 지난해에는 약 4조 원 수준의 투자를 집행했었는데요. 시설 투자 비용 그 CAPEX를 4조 원 정도 투자했었는데 원래 정확한 수치를 밝히진 않았지만 증권가 추정으로는 6조 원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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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최윤우 사장도 주주총회 끝나고 나서 기자들과 만났을 때 지난해보다 많이 투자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음.
그 다음에 엔솔을 말씀드리자면 엔솔은 연초에는 11조 원을 투자한다고 이렇게 그 연초에 한 그 지난해 4분기 컨퍼런스 콜에서는 그렇게 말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창실 CFO가 당분간 수요 개선 가시성이 크지 않다면서 우선순위를 따져서 투자 규모 및 투자 규모를 축소하고 집행 속도를 조정하겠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네. 계획을 좀 늦추겠다는 얘기네요. 속도 조절을 한다는 얘기니까.
네.
SK온도 비슷하죠.
네, SK온은 뭐 컨퍼런스 콜에서 따로 특별하게 얘기하진 않았는데 일단 속도 조정은 확실히 하고요. 주로 포드랑 현대차 JV에 많이 사용할 예정입니다.
우선적으로 투입한다.
네, 우선적으로. 그리고 이에 대해서 자금 조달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러니까 IPO를 계속 못하고 있어서.
네, 계속 아무래도 적자다 보니까 적자인데 돈은 또 어디서 가져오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일단 포드랑 JV인 블루오벌 SK 경우에는 미국 에너지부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첨단 기술 차량 제조 프로그램이라고 여기서 92억 달러, 한화로는 약 11조 8천억 원 수준인데 이거를 최종 계약을 앞두고 있다고 했고요.
대출 프로그램인가 보네요.
네, 지원해주는.
그러니까 대출이겠지 뭐.
네, 엔솔도 GM이랑 합작할 때 이걸 받은 적 있고요.
갚아야 할 돈이에요. 또 빚이잖아, 빚.
네네. <laughs> 네.
아무튼 2분기, 아니, 이제 올해 말까지는 전체적으로 보면 속도를 좀 조절하겠다 이런 기조네 다.
네.
뭐 그렇게 되면 양극재나 부품, 소재, 장비단에서는 또 작년에 <laughs> 반도체 기업들 그랬듯이 손가락 빨아야 할 상황일 수도 있겠네.
네네.
아, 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어떤 사정이 이래. 근데 투자는 좀 늦추겠다고 했지만 결국에 그래도 기업이니까 수익성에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네.
뭐 그래서 2분기부터 3분기, 4분기까지 우리가 이렇게 실적 관리나 이런 걸 하겠다. 이런 것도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네.
음.
일단 3사 모두 공통적으로 2분기부터 하반기까지 점진적으로 실적이 개선될 전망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음. 그 실적이 나아진다는 거는 근거가 뭐예요?
그 근거가 이제 일단 지난해 리튬이랑 니켈 등 메탈가가 많이 하락해서 배터리에도 영향을 많이 미쳤잖아요.
네, 네, 네.
그 영향이 이제 2분기에 좀 거의 다 정리가 된다고 하고요.
음,
그런 영향도 있고, 그리고 하반기에 고객사들의 신차 출시가 많이 예정되어 있다고 해요.
음,
그리고 그럼 신차 출시가 되면은 배터리 수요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북미에서 생산되는 배터리는 또 AMPC 수익 혜택이 있으니까 이에 대한 수익이 조금 늘어날 전망입니다.
음. 별로 그렇게 근거는 없어 보이네요.
다들 설명하는 게 다 그 정도 수준이었어서
아무튼, 그러니까 뭐, 배터리 회사가 돈을 벌려면 원재료 값이 확 떨어지던가, 그래서 조달가를 낮추거든가, 아니면은 앞단에서 자기네 배터리 사가려는 고객사 줄을 서 있던가, 아니면은 값비싼 배터리를, 프리미엄 배터리를 많이 팔거나, 이 여러 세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하는데, 글쎄, 뭐 이렇게 될지는 두고 봐야겠는데, 또 다른 건 또 있어요?
많이 팔더라. 네네. 네.
회사별로 뭐 올해 실적 개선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투자 계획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음,
LG엔솔 같으면은 아까도 얘기했죠. 그 현대차하고 GM.
네네. 그 북미에서 GM, JB, 얼티엄 셀즈 2기가 지난달에 가동 첫 양산을 했잖아요.
네. 어,
그게 이제 가동률을 높이게 되면은 배터리가 생산되는 게 또 많아지고 그걸 또 다 팔면은 그거에 대한 이익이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삼성 SDI도
삼성 SDI는 일단 1분기에 첫 AMPC 460억 원 정도를 인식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앞으로 매 분기 인식될 예정이고 일단 올해는 삼성 SDI는 아직 그 JV 북미의 공장을 다 건설 중인 상태거든요.
네네.
거의 대부분. 그래서 올해보다는 내년에 AMPC 수익이 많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AMPC는 매년 주는 거예요? 미국에서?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계속 주는 거예요?
만약에 전기차 공급이 조금 많이 됐다 싶으면은 줄일 수도 있겠죠.
아니, 반도체 보조금은 1차 한도가 있고 집행을 하면 또 이제 미국 정부에서 의회 예산 승인을 받아서 또 확정을 할 거고 그럴 건데 AMPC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또 그리고 하반기에 대통령이 누가 될지 <laughs> 또 결정 나봐야 또 그 영향도 있고, 네.
아, 그렇네. 그 큰 변수죠. 큰 변수죠. 3사 실적, 그 다음에 향후 전망, 그 다음에 사업 운영 방향 이런 거에 좀 특이할 점 있었어요? 이번 3사 컨콜 들으면서?
특이한 점이라기보다는 SK온의 그런 자신감이 조금 돋보였던 것 같아요. 계속 적자잖아요.
네.
근데 하반기에 흑자 전환을 하겠다고 계속 말을 해왔었는데 1분기에도 적자를 전분기 대비 적자폭이 좀 확대됐었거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하반기 흑자 전환 목표는 유지하겠다라고 한 게 뭔가 하반기에 신차 출시되는 게 많아서 기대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여간 배터리 쪽도 작년만큼 또 잘 돼야 할 텐데 그러기를 바라면서 다음 주에도 나올 거죠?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재미난 뉴스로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라이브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